예, 오늘은 하나님의 일꾼, 그 일꾼의 조건은 어떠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고린도전서 3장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고린도전서에 대해서 이제 세 번째 시간인데요. 고린도전서는 고린도 교회에 보낸 바울의 편지였습니다. 고린도 교회에 바울이 편지를 써서 보냈는데요. 바울이 편지를 써서 보낼 때는 고린도 교회는 바울이 개척한 교회예요. 바울이 선교 여행을 해서 개척해 놓은 교회인데요. 지금 에베소에 가 있는 바울이 소식을 들었어요. 고린도 교회가 문제가 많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고린도 교회가 어떤 문제가 있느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지만 첫 번째 가장 큰 문제는 교인들이 서로 파가 나눴어요. 파가 나눠서 분열해서 서로 다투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맞다, 우리 파가 맞다, 이렇게 다투고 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지금 1장서부터 그 분열된 교회에 대해서 그것이 잘못됐다는 것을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그 이야기의 연속입니다. 그래서 파가 나눴는데 어떻게 나눠졌느냐? 사도 바울이 개척을 했잖아요. 사도 바울이 개척을 하고 거기는 이제 옛날에는 목회자가 없기 때문에 개척해 놓으면 거기에 있는 성도들끼리 교회를 예배보고 자기들끼리 하나님 말씀 공부하고 기도하고 이렇게 합니다. 근데 이제 또 선교사로 왔던 아볼로라는 사람이 와서 또 거기 와서 한참 동안 목회를 했어요. 또 가르쳤어요. 그리고 베드로도 거기를 다녀갔어요. 그러다 보니까 개척한 바울을 믿는 바울을 중심으로 파가 하나 형성되고 또 그 다음 사역자인 아볼로를 중심으로 또 베드로, 게바를 중심으로 이렇게 파가 형성됐어요. 그리고 여기저기에 속하지 않는 사람들은 나는 그리스도파다 이렇게 해서 네 개 파로 나눠져 있었어요. 그래서 서로 그 파끼리 서로 화합이 안 돼요. 그래서 이게 교회에서는 가장 큰 문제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잘못된 것이다 해서 사도 바울이 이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앞에서 우리가 살펴본 하나님의 지혜라는 이야기를 우리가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 사도 바울은 인간의 지혜와 하나님의 지혜를 얘기했는데요. 인간의 지혜는 뭐냐면 우리 인간들은 다 기본적으로 어떤 욕망이 있어요. 그래서 자기의 욕망을 충족하려고 머리를 짜내는 것, 이것을 인간의 지혜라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돈을 벌기 위해서, 내가 부자가 되기 위해서 막 머리를 짜내죠. 다른 사람보다 내가 높은 사람이 돼서 정권을 잡기 위해서 또 막 머리 싸움을 합니다. 이럴 때 짜내는 머리, 지혜, 이것을 우리는 인간의 지혜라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인간이 욕망, 인간의 가슴속에 있는 욕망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하는 지혜, 이것을 인간의 지혜라 그러는데, 그거와 구분된 것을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지혜라는 말을 썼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지혜는 뭐냐? 하나님의 지혜는 바로 구원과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은 궁극적으로 우리가 이야기하고 있는 천국입니다. 그래서 천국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결론적으로 모든 것의 완성을 이루는 것은 하나님 나라를 완성하는 겁니다. 그게 이제 천국인데, 그것은 바로 역사 가운데서 완성합니다. 역사라는 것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가운데서 완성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완성하려고 그러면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서로 화목하게 지내는 나라가 돼야 됩니다. 아무도 고통당하는 자가 없어야 되고, 아무도 못 먹는 자가 없어야 되고, 그래서 서로가 서로를 충분히 보다듬어 줄 수 있는 이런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리고 모두가 사람 대접을 받고 인간 대접을 받고 자라고 사는 이런 데가 하나님 나라인데, 바로 이런 천국을 만들어가는 게 목표인 것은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자기 욕심을 채우는 게 목표인 것은 인간의 지혜. 근데 우리는 뭘 가지고 삽니까? 인간들은 거의 다 자기 지혜를 쫓아서 살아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오늘날 정치가들도 정치하는 사람은 파당을 지어서 자기네 정당이 정권을 잡고, 정당이 정권을 잡으면 또 어떻게 해서 자기들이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돈을 챙겨서 자기들이 좀 잘 살라고 이렇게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나라를 위해서 일하겠다 나와서 결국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서 일하는 이런 이익 집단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거기서 한 단계 더 나가야 되는데 더 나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그들이 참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하나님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자기 욕심을 위해서 일하는 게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 나라가 만들어지기를 위해서 자기를 희생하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 하나님 나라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이 세상이 하나님 나라로 변하는 겁니다. 근데 그렇게 되기가 쉽지가 않아요. 거의 되는 데가 별로 없어요. 그러나 우리가 아주 고대 시대에 미개했던 시대보다 지금 보면은 아주 인권들이 많이 보장이 되고 있고 점점 살기 좋은 대로 돼 있죠. 옛날에는 대통령이 잘못한다고 누가 대통령을 고소할 사람이 있었습니까? 끌어내릴 사람이 있어요. 법정에 누가 세우겠어요? 근데 지금은 그렇지가 않죠. 분명한 증거가 있으면 대통령도 왕도 법정에 세우고 감옥 가야 돼요. 많이 하나님 나라에 가까이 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모든 사람들이 인간의 지혜에 의존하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려고 하는 하나님의 지혜에 의존한다 그러면 살기 좋은 나라가 되겠죠. 살기 좋은 세상이 되겠죠. 우리 신앙인들은 바로 어떤 사람이냐? 이렇게 살기 좋은 세상을 만들어 가야 할 사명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우리가. 그래서 우리는 신앙인들을 가리켜서 <clears throat> 하나님의 동역자, 하나님의 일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목사만 하나님의 동역자가 아니고 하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은 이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 가야 할 하나님의 동역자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지혜를 쫓지 않고 하나님의 지혜를 쫓아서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 가야 됩니다. 근데 지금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서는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우리 정치에서 자기 정당이 옳고 자기 정당의 이익을 위해서 싸우듯이 지금 교회 안에서도 서로 파당을 만들어서 똑같이 정치하는 사람들처럼 싸우고 있어요. 자기네 이익, 자기네 말이 맞다. 나는 바울을 추종하고 바울의 가르침을 따르겠다. 나는 아볼로를 가르침을 따르겠다. 이렇게 하면서 자기들끼리 서로 협력하지 않고 파당이 나눠져 있습니다. 이것은 아니라는 거죠. 우리는 다 같이 협력해서 하나가 돼야 되는데 나눠졌다는 거죠. 그래서 이걸 사도 바울은 이런 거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린아이가 태어나면 <clears throat> 젖을 먹잖아요. 그 젖을 먹다가 커지면 이제 밥을 먹습니다.
근데 젖을 먹는 어린아이는 아직 세상을 분간할 줄 몰라요. 자기밖에 몰라요. 배고프면 울고 뭐 엄마가 바쁜 거 몰라요. 자기 밥 안 주면 무조건 울어요. 자기 마음에 안 들면 무조건 울어야 돼요. 이게 어린아이예요. 그러나 장성해서 밥을 먹는 사람이 됐을 때는 엄마가 지금 바쁘면 지금 내가 오히려 밥을 해서 어머님한테 드려야 될 상황일 수도 있고, 그래서 그것을 다 이해하고 자기만을 위해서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서로 이해하고 협력을 할 줄 알게 됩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 지금 고린도 교인들한테 너희들은 어린아이에 불과하다. 파당을 지어서 이렇게 한다는 것은, 교회 안에서 파당을 짓는다는 것은 어린아이와 같아. 너희들의 신앙은 젖먹이에 불과하다. 그래서 장성한 신앙인이 돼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파당을 짓고 자기네 이익을 따진다는 것은, 이것은 신앙 면에서는 어린아이에 불과하다. 젖먹는 어린아이다. 신앙인이라면, 장성한 신앙인이라면 절대 그러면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하나님의 사역을 위해서 연합을 해야 된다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어떤 밭이 있습니다. 밭, 농사 짓는 밭이 있는데, 우리 집사님이 아까 시골에서 농사 지은 거 갖고 오셨는데, 농사 짓는 밭에는 주인이 있죠. 각 밭마다 주인이 있어요. 농작물을 어떤 일꾼이 와서 내가 돈 주고 어떤 일꾼을 주인이 사서 일을 시켰어요. 그러면 거기다가 심은 사람이 있고 일꾼이 와서 심었어요. 또 어떤 일꾼을 사서 풀을 뽑게 하고 어떤 일꾼을 시켜서 물을 주게 했어요. 그럼 그 농작물은 누구 거예요? 심은 일꾼 거예요? 아니면 물 준 일꾼 거예요? 추수한 일꾼 거예요? 아니면 그 밭 주인 거예요? 농작물은 밭 주인 거죠? 네, 밭 주인이 돈 주고 다 이제 일꾼을 시켰잖아요. 그래서 그 밭의 주인 것이 됩니다. 그 농작물은. 그 밭 주인이 모든 것을 갖습니다. 고린도 교회에 있는 모든 교인들은 주인이 누굴까요? 사도 바울이 주인일까요? 베드로가 주인인가요? 아볼로가 주인인가요?
예, 그 주인은 바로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을 창조하신 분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 인간들은 사도 바울은 밭이라고 봤을 때 이 밭은 아볼로는 와서 물을 줬는데 바울은 씨를 뿌렸는데 왜 이 밭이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주인이 바울이라 그러냐? 그거 아니다 이거죠. 그러면 이 목회자들은 어떤 사람이에요? 하나님 밭에 와서 물 주고 씨 뿌리고 일해준 사람이에요. 그럼 하나님의 일을 돕기 위해서, 하나님의 농사 짓는 것을 돕기 위해서 옆에서 도와준 동역자예요. 그런데 이 밭이 하나님께 아니다, 일한 사람 거다, 그 목회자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 안에서 고린도 교회 안에서 파가 나눠서 마치 사역자를, 목회자를 하나님인 것처럼 섬기는 이 사람들한테 지금 경고하는 겁니다. 그거 아니다. 밭은 하나님 거지. 그 사람들은 물 주고 밭에 와서 심우고 이랬던 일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꾼들이 물 주는 일꾼이 물을 안 주거나 씨를 심는 일꾼이 씨를 안 심으면 안 되죠. 각 일꾼들은 자기 책임을 다 해야 돼요. 그래서 일꾼들이 자기 책임을 다 했을 때 곡식이 제대로 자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나라 완성되는 것은 일꾼들이 서로 맡은 바 자기 일을 다 하는 거예요. 사역자들은 일꾼으로서 성도들을 잘 양육하기 위해서, 잘 열매 맺게 하기 위해서 자기 맡은 역할에 따라 와서 그냥 도왔을 뿐이에요. 그런데 성도들이 그 도와준 일꾼들을 하나님인 양 섬기고 있다. 그건 잘못됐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와서 도와준 그 사역자들은 다 하나님의 일꾼들이다. 일꾼들은 자기 맡은 일을 다 각자가 다 해야 되고, 그렇게 했을 때 그들이 연합되면 하나님 나라가 완성된다. 열매가 맺는다. 밭에 열매가 맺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다 사역자만, 여기서 지금 뭐 목회자만 사역자가 아니에요. 크게 봤을 때는 우리 모두들 한 사람 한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 가야 할, 자기가 맡은 달란트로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 가야 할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다 연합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일꾼들은 뭘 해야 되느냐? 우선 믿음이 자라야 된다. 그래서 서로 다투지 말아야 된다. 그 다음에 자기 맡은 달란트를 물 주는 일을 맡았으면 물 주고, 씨를 심을 사람으로 맡았으면 씨 심고 해서 서로가 다 연계해서 연합해야 된다. 그렇게 해야 돼. 하나님 나라가 완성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불타지 않는 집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우리 모두들은 우리가 산다는 게 뭐냐? 일생 동안 살아가는 동안 우리는 집을 짓는다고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각자가 집을 짓는데요. 근데 마지막 날에 그 집들을 우리가 다 각자가 자기 집을 지어놨어요. 근데 지어놓은 집이 불의 심판을 받는다고 얘기합니다. 불이 싹 스치고 가면서 집이 살아남느냐, 타느냐 안 타느냐를 보는 겁니다. 그래서 타면 그 사람이 한 공적이 없는 거예요. 근데 그 집이 타지 않고 남아있으면 공적이 있는 겁니다. 결국에 공적이 있으면 뭐예요? 사도 바울이 지어놓은 집이 공적이 있다 그러면 사도 바울은 상을 받겠죠. 아볼로가 지은 역할은 틀리지만 물 주는 일을 열심히 했다. 그러면 그거가 마지막에 타지 않고 남아있으면 된다는 겁니다. 상을 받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들은 집을 짓는 자인데 어떤 사람은 금과 은으로 짓고 어떤 사람은 나무와 짚으로 짓는다고 했습니다. 근데 금과 은으로 지으면 불에 타지 않죠. 남아있는 거예요. 그럼 자기가 평생 동안 노력한 게 헛되지 않아요. 자기가 평생 동안 지은 집이 헛되지 않아서 마지막에 그걸로 상을 받습니다. 그런데 나무나 짚으로 집을 지었다. 그러면 불이 한번 스쳐가고 나면 다 타죠. 남은 게 없어요. 평생 동안 열심히 집을 지었는데 남은 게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은 상을 받지 못한다. 자기가 받을 상을 다 불타요. 구원은 받았을지 몰라도 상은 받을 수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뭐예요? 금은 뭐예요? 도대체 금과 은, 불에 안 타는 금과 은은 뭐예요? 금과 은은 하나님의 지혜를 얘기합니다. 우리가 삶의 목표를 어디다 두느냐? 인간의 지혜에다가 목표를 두는 것은 바로 우리가 짚으로, 나무로 집을 짓는 겁니다. 불이 스쳐가면 다 타버리고 없어지는. 근데 우리는 다 인간의 지혜를 바라보고 인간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집을 짓고 있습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 그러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제발 그러지 말고 불에 타서 없어지지 않고 마지막 날에 상을 받을 수 있는 집을 지어라. 그게 뭐냐? 바로 우리의 삶의 목표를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 가는데 거기에 내가 무엇을 기여할까? 목표를 거기 두라는 거죠. 그렇게 하려고 그러다 보면 모두가 협력해서 남을 배려하며 살아야 되면 내 것이 없어지게 되는 거죠. 내 욕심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완성하게 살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는 것이 불타지 않는 집을 짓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일꾼들의 조건, 하나님의 일꾼들의 조건은 뭐냐? 불타지 않는 집을 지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일꾼으로 인정해 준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시는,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하나님이 계신 곳이 성전이에요. 하나님이 계신 곳이 성전인데 하나님이 어디 계세요? 하나님은 영적인 존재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육체를 갖고 있는 분이 아니세요. 영적인 존재인데, 영적인 존재면 하나님의 집은 영이에요. 그래서 우리 영 안에 계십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우리 영이 하나님이 계실 만큼 깨끗게 청소가 되어 있으면 하나님이 들어오십니다. 하나님은 깨끗하기 때문에, 거룩하기 때문에 청소가 되어 있지 않으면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을 태어날 때부터 넣어놨어요. 그런데 우리가 그것을 더럽힙니다. 양심이라는 것을, 우리는 그걸 양심이라고 부르는데요. 하나님의 영을 우리 안에 넣어놨어요. 근데 우리가 그것을, 양심을 허물어 버려요. 양심의 소리를 듣지 않아요. 양심이 항상 우리가 뭘 잘못하려고 그러면 경고를 합니다. 내 욕심만 차리려고 그러면 아, 그거 아니잖아 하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우리는 그걸 무시해버려요. 저는 양심을 허물어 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더럽혀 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영이 더럽혀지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우리 자신은 망가지는 거예요. 그러면 멸망합니다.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서 살아났을 때 우리는 살 수가 있고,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서 밀려나고 파멸됐을 때 우리는 죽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꾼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성전을 거룩하게 해라. 하나님의 영이 이 안에서 계속 살 수 있게끔 그럼 우리의 영을 깨끗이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을 거룩하게 하는 게 뭐냐? 인간의 지혜를 따르는 겁니다. 따르는 게 아닙니다. 아까 얘기했죠. 계속 인간의 지혜, 인간의 욕심을 따라서 가게 되면 이것은 우리의 영을 더럽히는 거고, 하나님 나라를 완성하기 위해서 우리가 살게 되면 우리의 영을, 우리 목표가 거기 있으면 우리의 영이 거룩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생각이 어디에 있는가를 다시 성전을, 하나님이 계신 성전을 얘기하면서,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영 안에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계실 수 있게끔 우리는 성전을 거룩하게 해야 된다. 곧 우리의 마음속에는 우리의 욕심을 위해서 살지 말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아라. 그것이 우리 마음속에 꽉 차 있어야 된다 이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마지막에 사람이 아닌 하나님을 사랑해야 된다. 여기서 사람을, 이건 무슨 얘기냐면, 먼저 우리가 이걸 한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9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9절, 이 세상 지혜는 하나님께 어리석은 것이니 기록된 바 하나님은 지혜 있는 자들로 하여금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시느니라. 18절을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아무도 자신을 속이지 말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이 세상에서 지혜 있는 줄로 생각하거든 어리석은 자가 되라. 그리하여야 지혜로운 자가 되리라. 예. 우리가 여기서 얘기하는 자기가 지혜로운 자라고 생각하거든 어리석은 자가 돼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야 지혜로운 자가 된다. 그럼 무슨 말이에요? 자기가 지혜롭다고 생각되거든. 이거는 이제 인간의 지혜를 얘기합니다. 자기가 다른 사람보다 자기 욕심을 채우는데 아주 밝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지혜를 채우는 데는 밝지가 않지만 자기 욕심을 채우는 데는 그 인간의 지혜죠. 인간의 지혜를 충족시키는 데는 아주 민첩해요. 이것을 가르쳐서 뭐라 그래요? 예, 지혜롭다고 이렇게 우리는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보다 돈도 많이 벌고 다른 사람보다 빨리 성공하고, 근데 하나님이 볼 때는 그것을 헛것이라고 본다는 거예요. 왜? 그것은 불에 타 없어질 거기 때문이에요. 결국 불에 타 없어지고 상도 받지 못해요. 헛사는 헛 인생을 사는 거죠. 결국에 하나님께서 마지막에 하나님 나라를 완성했을 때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 둘 거냐, 아니면 하나님 나라 시민의 자격이 없어서 이를 감옥에 넣어놔야 될 거냐 결정할 때 감옥에 넣어야 될 사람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인간의 지혜에 민첩하지 말라. 인간의 지혜에 민첩해서 자기가 지혜롭다고 생각되거든 어리석어져라. 다시 말하면 인간의 지혜에 민첩하지 말고 그걸 충족하려고 하지 말아라. 그런 얘기입니다. 그렇게 할 때 그걸로 안 채우면 뭘로 채워져요? 하나님 나라를 만드는 걸로 채워지는 거죠. 그걸로 채워지면 세상에서는 어리석어 보이지만 자기 욕심 하나도 채우지 못했지만 하나님 나라에서는 상이 풍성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 지혜와 하나님의 지혜, 세상 지혜는 민첩하지 말고 하나님 지혜에 민첩해라. 그런데 우리들은 속는다 그랬어요. 뭐에 속아요? 세상의 지혜가 맞고 하나님의 지혜가 맞지 않는 거라고 생각이 돼요. 우리 세상 사람들 세상 살면서 다 속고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무도 자신을 속이지 말라. 너희들은 속지 말라. 너가 너 자신을 속이지 말라는 거예요. 스스로가 우리 스스로를 다 속여요. 그렇게 해서 자기를 합리화시켜서 세상 지혜를 쫓아 살아가고 있는데 결국에 너한테는 남는 게 하나도 없다. 너가 지은 공적은 다 불타버리고 집은 다 없어져 버리고 남는 게 없다. 제발 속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들의 분쟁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지금 얘기하고 있잖아요. 이들이 목회자를 중심으로 막 서로 파가 나눠서 분쟁하고 있는데 그 목회자를 자랑하지 말라 이거예요. 그래서 사람을 자랑하지 말라. 목회자를 자랑하지 말라. 자랑해야 될 것은 뭐예요? 하나님만을 자랑해야 된다 이거예요. 목회자들은 뭡니까? 성도들이나 목회자들이나 다 연합해서 하나님의 일을 해야 될 하나님의 일꾼들이에요. 근데 그들을 추종하면서 하나님이 서야 할 자리에 그들을 세우고 당파를 만드는 것은 얼마나 어리석은 것이냐? 그것은 바로 너희들의 욕심을 뭔가 채우고자 하는 그 욕심에서 나온 게 아니냐. 인간의 지혜에서 나온 거 아니냐. 인간의 욕심, 너희들 집단의 욕심을 충족하려는 게 아니냐. 그건 잘못됐다. 남는 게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결국 당파 싸움 하는 것은 어리석은 짓이다. 그래서 거기 속지 마라. 당파 싸움 하는 것은 인간의 지혜이고 서로 연합하는 것은 하나님의 지혜다. 우리는 무슨 일이 있어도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공동체 안에서 어떤 이익을 위해서 당파를 짓지 말고 오직 하나님을 위해서 서로 연합하는 일만 있어야 된다. 전 세계의 모든 신앙인들이 하나님 안에서 하나가 됐을 때 그게 바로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내 교회, 내 교회 안에서 우리끼리 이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장 싫어하는 겁니다. 그거는 하나님을 섬기는 게 아니라 자기들끼리 자기들의 이익을 채우기 위해서 자기들의 욕심을 따라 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만, 우리 교회 안에서 우리끼리 이거는 아닙니다. 우리 목회자만 이것도 아니고요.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다 한 가족이라 생각하고 다 하나로 품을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됩니다. 그런 마음의 자세가 됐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일꾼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고린도 교회 교인들한테 이런 교인이 돼야 된다. 이런 일꾼이 돼야 된다. 일꾼의 조건은 바로 연합하는 일꾼이 돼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연합하는 일꾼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